안녕하세요. JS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SON은요, 우리가 배웠던 엑스엠엘처럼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보내거나 보낼 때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런데 엑스엠엘보다 훨씬 간단해요. 요거를 만든 사람은 이제 더글라스 크락포드라는 사람이거든요. 어, 초창기부터 컴퓨터 기- 기반으로 이제 프로그램 했던 분인데, 이분이 주창한 이 JSON은 엑스엠엘을 아주 단순하게 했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XML 지식과 더불어 어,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특히 이 크락포드라는 분의 홈페이지, 이 크락포드 닷컴 가셔가지고 어, 이분이 이렇게 프로그래밍 관련해서 쓴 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바스크립트 관련된 글도 있고 하니까 어, 아주 초창기부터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신 분이 이제 그 이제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도 나왔던 시절부터 하신 분들이니까요. 저도 그렇지만은 어, 그런 분들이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가지고 엑스엠엘을 아주 쉽게 만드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글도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JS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짧게 JSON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는 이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컴에 자바스크립트 있는 곳에서 JSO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간략한 것부터 보고 시작할게요. JSON은 이제 저장하고 transporting 하는 건데 뭘 데이터를 엑스엠엘하고 같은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JSON is often used when data is sent from a server to web to a web page. 그래가지고 요게 어떤 말이냐면은 자바스크립트 Object Notation의 약자예요. 즉 notation, 표기법, object, 자바스크립트 object를 표기하는 거다. 이게 JSON이고 어, 장점은 이제 엑스엠엘보다 더 아주 간결하고 쉽다는 거고요. JSON은 어떻게 이제 단순하냐면 단순하게 이제 데이터 정의할 때 employee 그리고 이렇게 first name John, last name Doe 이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정의해 준 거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쉼표로 이제 구분된 거 형태는 익숙한 형태죠. 그러면 요 JSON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나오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하단에 보면 JSON tutorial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JSON은 이제 XML보다 이제 쉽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같은 형태의 이제 데이터인데 지금 보면 요거는 엑스엠엘로 표현한 거예요. employee 고 그리고 여기 세 개의 employee에 대한 레코드가 있어요. First name, last name, 또 first name, last name 정의한 거, first name, last name 이렇게 이제 엑스엠엘로 정의한 이거를 JSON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employee 하고 first name, last name 이런 형식으로. 그래서 우리 이 JSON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자바스크립트라고 이제 관련해서 나왔지만은 이거는 엑스엠엘처럼 그 language independent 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어떤 곳에서도 이제 그 데이터 엑스엠엘처럼 데이터로서 사용될 수 있는 게 JSON입니다. 이제 next chapter 보겠습니다. JSON은 이제 문법적으로 자바스크립트 object랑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바스크립트에서 쉽게 이제 사용될 수 있는데요. 여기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제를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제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데이터를 이렇게 해줬어요. Object 형식으로 variable text는 name은 존 존슨, street 이렇게 해주고 phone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variable object는 json 점 parse 이거를 이제 읽어 드리는 거예요. 텍스트를 이제 읽어주고는 이제 document get element by id에서 요 데모 부분에 딱 접근해 가지고 여기를 어떻게 inner html 여기 어떻게 해주냐면은 자, object Dot separate 한 다음에 name 보여주고 그리고 line break object street, 그 다음에 비알에서 line break object phone, 이제 전화번호에 접근해 가지고 보여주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아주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쉽게 object로서 접근해 가지고 표현을 해줬는데요. 그래서 이런 JSON은 엑스엠엘하고 비슷한 점하고 다른 점이 있는데 JSON과 XML 다 이제 self-describing, 그리고 JSON하고 XML 다 계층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JSON and XML can be parsed and used by lots of programming language. 여러 언어에서 parsing될 수 있고 피에이치피도 뭐 등등등 여러 언어에서 되고요. 그리고 JSON하고 XML can be fetched with an XML HTTP request로 이제 fetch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엑스엠엘하고 JSON하고 다른 거는 JSON은 end tag 없고 XML end tag 있어야 되죠. 그리고 JSON이 더 짧죠. 그리고 또 쉽고 그리고 JSON은 array 배열을 사용한다는 거. 그리고 가장 큰 이제 다른 점은 XML has to be parsed with an XML parser, XML parser로 해줘야 되지만 JSON can be parsed by a standard JavaScript function. 이게 가장 큰 차이다. 어쨌든 쉽고 간단하다 이거죠. 그래서 JSON을 사용하면은 이제 장점이 엑스엠엘보다 예를 들어서 AJAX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동기화돼서 이제 막 불러들이고 이럴 때 그 과정이 단순하다는 거죠. 엑스엠엘을 사용하면은 XML 이제 document를 fetch하고 그 XML 이제 document object를 사용하고 그리고 그 value 등을 또 이제 그 추출해 가지고 저장하고 이런 과정들 거쳐야 되는데 JSON 사용하면 그냥 JSON 요거 그대로 그냥 string을 fetch해 가지고 JSON dot parse로서 JSON string을 parsing하면 된다. 더 쉽고 간단하다. 이 얘기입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JSON의 syntax.
JSON 문법은 간단해요. 그래서 데이터는 이제 name하고 그 value 값으로 이렇게 구성된다. 그리고 데이터는 콤마로 구분된다. 그리고 이제 그 꺽쇠 square bracket holds array에서 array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그거고요. 한번 그래 쭉 살펴보겠습니다. JSON 데이터 name하고 value 이렇게 구성된다. 그래서 first name은 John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 그래서 name value 표시할 때 이렇게 quotation mark에 first name 있고 그 다음에 콜론 그리고 그 데이터 값은 value는 뭐 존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JSON name 할 때는 이렇게 더블 double quotation mark를 해 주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 JSON value는 숫자 그리고 string 그리고 참 거짓값 배열 array object null 이게 된다. 그리고 JSON object JSON object는 이렇게 중괄호 중괄호 안에 오고요. 그래가지고 콤마로 구분해 가지고 여러 개 올 수 있다. First name John, last name Doe 이런 식으로. 그리고 JSON array 배열 array는 이런 식으로 요 꺽쇠 기호 속에 온다. 그리고 또 이 array 안에 이렇게 하나, 둘, 여러 개 올 수 있다. JSON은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데이터 지정하는데 편하죠. 그래서 variable employee 이러면은 이렇게 해서 first name John, last name Doe, first name Anna, last name Smith 이런 식으로 쉽게 데이터를 정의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 데이터를 불러주는 것도 우리 그냥 array 인덱스 접근하듯이 쉽게 불러줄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거 불러준다면은 예제에서는 employee array에서 영 번째 인덱스의 first name 이거죠. 그리고 플러스 다음에 employee 영 번째의 last name 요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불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제를 보면은요.
Variable 해서 employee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만들어줬죠. 배열로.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 데모라는 이제 element를 어떻게 바꿔주냐면은 employee 영 번째 인덱스 여기죠. 영, 일, 이니까 여기에 first name 요거 표시하고 그 다음에 공백 하나 넣고 그 다음에 last name 요거 나오게 돼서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엑스엠엘에서 했던 것처럼 따로 엑스엠엘의 데이터를 parsing하는 거를 이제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자바스크립트 쓰듯이 쓴다. 그리고 또 이런 형태로도 불러줄 수 있다. employee 영 번째 인덱스에 꺽쇠하고 first name, 또 employee 영 번째 인덱스에 꺽쇠하고 last name 이런 형태로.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은요, 마찬가지 형태인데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를 부르는 방법이 employee 영 이렇게 first name 그리고 employee 영 last nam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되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JSON에서 데이터를 바꿔주는 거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한다. 자, employee 영 번째 인덱스 거기에 first name을 기존에 있던 거를 길버트로 바, 그냥 길버트라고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제를 보면은 여기 원래 first name으로 존이라고 있잖아요. employee 안에. 그런데 이거를 employee 영 번째 여기에 first name을 길버트, 존을 길버트로 이제 바꿔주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출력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존이 아니라 이 길버트로 바뀐 게 나서 이렇게 나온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JSON의 파일 타입은 .json, JSON 이리고 MIME 타입은 application JSON 이런 식으로 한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JSON에서 이제 그 데이터를 불러주는 방법은 이렇게 단순하다는 걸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variable text 해가지고 employee라는 이제 array로서 데이터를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를 읽어드릴 때 json dot parse 한 다음에 요 텍스트를 읽어가지고 이제 object로 하고요. 그리고 출력할 때는 그냥 이 object dot employee 일, object dot employee 일 이런 식의 형태로 index number랑 해당 값 불러주면 되는 거죠. 예제를 보면은 이렇게 있는 거를 이제 불러주는 거예요. Object는 json.parse에서 이 텍스트를 부르고 그리고 이 demo element를 바꿔주기를 object.employee index 일, 영, 일이니까 여기죠. 여기에 해당하는 거 일에 어떤 거 first name 안 나죠. 플러스 한 다음에 공백하고 또 object.employee 일 여기에 last name, last name 요거 스미스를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JSON parse 이게 이 함수가 지원 안 되는 옛날 브라우저, 이제 좀 지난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사용할 수도 있다. 요거를 설명해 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쓸 때는 요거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도 있고 그거를 얘기해 주고 있고요. 다음 JSON HTTP request. 그래서 이제 PH 그 자바스크립트로 서버에 있는 이제 데이터로서 그 JSON이 JSON으로 이제 작성된 그 데이터를 불러가지고 어떻게 표시해 주는지 그 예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텍스트는 my tutorials text라는 거를 이용했다 하고요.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그 XML HTTP request로 이제 요거 XML 에이치티티피라는 객체를 이제 만들었고 그리고 variable 유알엘에 보면은 mytutorials 점 text라고 이제 그 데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이 XML HTTP 이거에서 on ready state change 해가지고 이제 ready state 상태로 변경 시 이벤트가 발생한다 이건데 on ready state change 요거를 보면은요. 여러분이 이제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 컴에서 on ready state change 이 이벤트를 검색해 보면 설명이 나오는데요. On ready state change store a function to be called automatically each time the ready state property가 바뀔 때. 그러면 이 ready state는 어떤 게 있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request finished and response is ready, 정상적으로 다 처리가 된 거죠.
이제 이게 만약 ready state이 영이면은 시작 안 한 거고, 이런 서버 connection이 이제 구축된 거고, 이 번은 request received, 삼 번은 processing request고, 그래서 status로 이제 이백이 정상 처리, 사 번도 이제 데이터 처리 완료 그거고요. 근데 status로 사공사 이러면은 page not found 이런 경우고요. 그렇게 이해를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ready state XML HTTP 이것에 ready state 사 번이고 이제 정상 서버 데이터 처리가 정상 완료된 거죠. 그리고 and and는 그리고 XM, XML 에이치티티피의 status가 이제 이백, 이것도 정상 처리됐을 때 이백이죠. 이제 정상 됐을 때 variable my array는 이제 그 my array는 json dot parse 해가지고 parsing 하는 거예요. 그걸로 xml http response text로. 그럼 response text는 뭐냐? 이것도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 컴에서 검색하면은 response text는 get the response data as a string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요. 그래가지고 요 my, my function은 이제 my array 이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XML HTTP open 해가지고 전송 방식은 get이고, 그리고 유알엘을 이제 true 동기 해가지고 xml dot send 해서 function 이제 my function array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인덱스가 영에서부터 array length 인덱스 전체 개수만큼 세는 거 했었죠? 배열에서 일씩 증가해 가지고 이렇게 출력을 이제 해주는 거예요. anchor hyper reference 다음에 array 영, 일, 이, 삼, 사의 URL 값이 이제 이렇게 더해지는 거고, 또 이제 그 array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인덱스 값으로 디스플레이 요 HTML tutorial, CSS tutorial 이런 이름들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거가 이렇게 앵커가 다, 닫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링크가 이제 전부 다 링크가 하나씩 하나씩 유알엘로 걸리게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document get element by id 여기 id 영일 여기 자리에다가 inner 에이치티엠엘을 이제 뭘로 해주냐면은 이렇게 out 요걸로 이제 바꿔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HTTP request로 이제 JSON 데이터를 이제 읽어가지고 표현하는 거를 봤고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데이터를 읽어주는 거예요. JSON으로 되어 있는 mytutorials 닷 제이에스 요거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제 display HTML tutorial URL 있고 CSS tutorial 또 URL 있고 display로 자바스크립트 tutorial 있고 URL 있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있고요. 요걸 불러서 표현하는 소스를 봅니다. Try it yourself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보면은 이제 function으로 my function array에서 variable out, variable i는 이제 그 array의 길이만큼 이제 looping을 돌게 하고요. Out에서 이렇게 링크를 이제 걸게 하는데요. 그래가지고 여기 id 영일에 있는 거를 요 out으로 이제 바꿔주는 건데 이제 my tutorials는 이렇게 외부 파일로 이렇게 삽입을 했고요. 또 같은 형태죠. 조금 전에 봤던 거랑 같은 형태로 서버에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를 본 겁니다. 자, 다음 이제 그 예제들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피에이치피랑 마이에스큐엘로 또는 서버에서 이제 JSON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표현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customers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 이렇게 서버에 돌고 있는 customers mysql 점 php 이거를 이제 이용하는 거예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그래서 그 데이터 내용을 출력해 주는 건데 요 customers underbar mysql 점 피에이치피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읽게 된다. connection에서 MySQLi 여기 여러분들 서버 정보 넣어주시고 해서 연결해 가지고 query 해 가지고 이제 JSON 데이터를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읽어주는 거거든요. 그거를 여기 customer 에이치티엠엘에서 이제 표현을 딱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이 여기서 이제 읽어드린 게 여기서 이제 쭉 표현돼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맨 아래에는 이거를 좀 스타일을 준 걸로 해서 같은 거를 이렇게 디자인을 넣어준 게 나오고요. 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이제 JSON을 살펴봤고요. 그럼 오늘의 숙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XML 형태죠. 엑스엠엘로 된 이거를 JSON으로 이제 작성해 가지고 그 소스 코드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